안녕하세요, Mario 칠십칠입니다. 오늘 할 포켓몬빵 먹방은 이슬이의 귀여운 이슬이의 아니구나, 돌아온 이슬이의 초, 초코파운드군요. 이게 돌려 있어갖고 모르겠 몰랐어요. 그러면 스티커를 까보겠습니다. 여러분, 까봤는데 지금 깠는데 골덕이 나왔네요. 골덕 까볼게요. 이렇게 골덕이 나왔네요. 그러면 한 입만 몰래 먹고 끝내겠습니다. 음, 맛이 엄청 맛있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스티커도 보여드릴게요. 좀 제가 많이 영상 안 찍으면서 모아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라파덕 다음 골덕. 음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드리, 부탁해주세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.